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얘는 실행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어떤 걸 실행해도 다 종료가 되죠. 1번 추가 종료, 그 다음에 다시 실행하고, 자, 2번 추가 종료, 이 2번도 종료, 그렇죠? 그리고 뭐 다른 7번 눌러도 종료, 그리고 Q 눌러도 종료. 자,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반복되는 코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인 함수 안으로 들어와서 쭉 실행을 하게 되면 쭉 내려가다가 끝나면 어떻게 돼요? 네, 함수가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여기서 수정해야 되는 사항은 뭐냐면 여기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돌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기 저쪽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돌려줘야 돼요. while문으로 반복해야죠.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이 부분의 코드를 반복하는 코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반복하는 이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중에 여기 조건식을 여기를요, 뭐 x가 q와 같지 않으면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예. 자, 그런데 여기다가 저는 무한루프로 돌릴 거예요. 자, 무한루프로 돌릴 때는 여기가 숫자 1이면 참이죠. 0이면 거짓, 0이 아니면 참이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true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게 이렇게 저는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코드들이 어떻게 해줘야 돼요? 다 블럭을 잡고 탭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죠? 저 while문 안쪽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자, 잘 보세요. 얘가 1번 엔터, 2번 엔터, 3번 엔터, 그죠? Q 엔터. 예. 그러면 전부 다 계속 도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빠져나가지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에, 아이고, 가로가 빠졌네요. 자, 여기 부분에 이제 잠깐만요. 여기 가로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응? 잠깐만요. 여기네요. 여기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잠깐, 아, 여기네. <laughs> 여기죠, 여기. 아니네. <laughs> 아, 여기네요. <laughs> 그러네요. 예. 아, 죄송합니다. 자, 여기 부분을 우리가 이제 좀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 점수 관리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밑에 while문을 탈출하는 코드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Continue일까요? 아니면은 뭘까요? 브레이크. 그렇죠. 브레이크. 맞습니다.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돼요. 그러면 브레이크 만나면 while문을 탈출한다고 그랬죠. 응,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점수 추가하면 여기는 이제 기능이 실제 이제 점수가 추가되는 부분이 함수가 오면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찍어준 거예요. 그리고 2번 엔터 치면 점수 확인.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수를 확인하는 부분이 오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7을 입력했어요. 그러면 어때요? 이 7은 말 그대로 이제 1, 2Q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저런 메시지가 나오는 거고요. Q를 입력하면 얘가 점수 관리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만나면서 이제 코드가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제가 이 코드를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메인 쪽으로 일단 왔어요. 함수 호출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미 이제 제가 알고 있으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이 함수 들어갈 필요 있어요? 없어요? 브레이크 할, 그 분석할 때 없잖아요. 그럴 때 이거 쓰는 거예요. 이게 몇 번이에요? F10번. F11을 하면 그 함수 쪽으로 점프하는데 F10을 딱 누르면 그 함수를 실행하고 이제 바깥으로 이제 빠져나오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Q 그러면 이제 그 안으로 안 들어갔죠. 그 X에는 이제 Q가 들어가 있고요. 이 Q를 이용해서 이제 체크하는 거죠. 1이 아니죠. 2도 아니죠. 보니까는 이제 Q가 맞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Q가 맞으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점수 관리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가 찍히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만나면서 어디로 가요? 저 while문을 탈출해요. While문을 탈출하면 여기 이제 제가 while문 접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 코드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탈출하면서 그대로 그냥 메인 쪽으로 호출한 쪽으로 점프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만나는 순간 이제 탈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자체가 끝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이 틀이 하나 이제 만들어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관련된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여기 이제 점수 추가하고 확인하는 요 부분만 이제 저희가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에 이제 화면 지우고 이러는 것들은 뭐 좀 나중에 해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 그거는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우리가 이제 메뉴를 어떤 걸 입력해 가지고 가느냐 뭐 이런 거니까 자, 점수 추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요. 자, 이거를 잘 보세요.
아까 우리 점수 추가는 어떤 함수라고 그랬어요? 점수 add. 그쵸? 그러면 결국에는 이 점수 add 부분을 그대로 이쪽으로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점수 add를 호출하고 이걸 그대로 뜯어서 저쪽에 있는 점수 add 쪽으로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path를 지우고 얘를 그대로 넣는 겁니다. 점수. 그럼 얘가 이제 점수 추가가 나오는 거겠죠? 자, 점수 확인이라는 부분도 얘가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 점수 확인도 여기다가 그대로 호출하는 걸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코드는 어디로 가져가야 돼요? 점수 view 쪽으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점수 view에 path를 지워놓고 그 다음에 요 안에다가 자, 얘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메인 쪽의 함수는 끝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저희는 이제 한번 자, 메인 함수를 이제 호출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함수 호출해서 들어갔어요. F10번 여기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X에 입력을 받아요. 점수 추가 1번. 그러면 이제 얘가 그대로 1번이기 때문에 if문에 걸리죠. 여기서 점수 add로 점프합니다. 그죠? 실제 이제 이 점수 add에서는 점수를 입력하는 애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 이 함수를 실행하는 간단한 형식의 점수 추가 찍어주는 거죠. 그리고 점수 추가가 찍히고 다시 호출한 쪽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밑으로는 실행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자, 얘 실행 안 되죠. 얘 실행 안 되죠. 얘도 아니죠. 그럼 어디로 가요? 다시 돌아서 여기로 가는 거예요. 여기. 예, 이쪽. 일로 돌아가지고 다시 이 함수를 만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F11번으로 계속 진행해서 보면 이쪽으로 왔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F10번 눌러서 메뉴 출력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점수 확인 2번 눌렀어요. 그러면 점수 1번 아니죠. 2번 맞네요. 들어가서 점수 view 함수 쪽으로 점프해서 여기서는 실제 점수를 출력하는 코드가 들어가 주면 되는데 지금은 점수 확인이라고 하는 메시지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점수 확인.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나게 되면 다시 여기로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가 Q로 빠져나갈 거예요. 이렇게 Q. 그러면 이쪽에서 확인해 보면 X 아니죠. 2 아니죠. 네, 1 아니고 2 아니고 Q 맞죠. 그러면 점수 관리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그러면서 끝나는 겁니다. 예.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전체적인 구조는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냥 점프해서 갔다가 다시 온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어떤 걸 이제 하셔야 되냐면 점수를 add하는 부분을 여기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점수 add. 점수 add는 우리가 점수를 입력받는 거니까 결국에는 그 입력받는 부분이 국어, 영어, 수학 점수 여기 있는 여기 이제 지워버렸는데 여기에 이제 관련된 내용으로 점수 입력받는 부분을 여기다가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점수 add 부분을 우리가 추가한 다음에 파일로 저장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점수 추가 부분이 이렇게 좀 바뀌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점수 추가 부분이 이렇게 함수명은 점수 add고요. 매개 변수 없어요. 없다는 얘기는 호출할 때 그냥 아무 값도 없이 호출하는 거죠. 자, 리턴 값도 없습니다. 자, 리턴 값도 뭐 있게 만들거나 아니면 뭐 매개 변수를 있게 만들거나 이거는 이제 프로그래머가 거기에 맞춰 갖고 이제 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함수의 기능은 점수를 입력받아서 파일로 저장한다 이렇게 되는데, 자, 한번 여기서부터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애를 화면에 출력할 거예요. 이렇게 점수 추가 메뉴를 그대로 이건 점수 추가합니다. 이렇게 화면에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사용자를 지금은 그냥 점수를 입력받고 처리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점수 입력을 할 겁니다. 자, 점수 입력은 이름과 그 다음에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그대로 입력받을게요. 자, 여기에는 자, 입력받는 값을 이렇게 적을 거예요. 이름 받을 거고요. 국어 점수, 그 다음에 영어 점수, 수학 점수. 자, 이렇게 받을 겁니다. 그러면 name 변수에다가 집어넣는데 우리가 리스트에다가 줄 수도 있지만 아니면 뭐 dictionary도 줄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각각의 그냥 변수로 받겠습니다. 자, 이름 입력해 주시면 그 이름이 name에 들어가겠죠. 자, KOR 변수에 그대로 자, 국어 점수를 집어넣을 거예요.
자, eng 변수에 영어 점수 집어넣겠습니다. 자, math라고 하는 요 변수에다가 수학 점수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입력받는 값이 어쨌든 잘 들어갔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대로 얘를 체크해 줘야죠. 자, 체크하는 코드는 우리가 이미 뭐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 여기에 이제 얘가 제대로 입력이 잘 됐는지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만약에 KOR에 들어있는 값이 자, 정수 형태의 문자열이 맞습니까? 맞으면 왼쪽에 있는 애의 int 함수에 의해서 정수로 변환해서 KOR에 다시 넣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잘못 썼어요. A 이렇게 입력했어요. A. 이건 문자열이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false가 나오는 거예요. is digit이라고 하는 요 method는 false이기 때문에 else 쪽에 있는 0이 KOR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얘네들의 점수가 그대로 입력이 정확히 어떤 것들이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기에 이제 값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자, 이 계산은 세 번째. 자, 점수 계산. 자, 여기다가 이제 계산할 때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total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얘를 세 개를 더할게요. 자, KOR, ENG, math라고 하는 들어있는 값을 다 더해서 total 변수에 집어넣고요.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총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평균은 average에다가 넣겠습니다. 그래서 total 나누기 3 이렇게 하면 이제 평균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까지 됐으면 사용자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출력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마음대로 이제 그 프로그래머가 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냥 점수를 출력하는 코드를 그대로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래서 네 번째는 점수를 출력하는 코드를 이렇게 넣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형태 그대로인 거네요. 그쵸? 자, 그러면 말 그대로 여기서 이제 breakpoint 걸고 한번 실행해 보시면 그대로 그 안으로 점프해서 자, 여기서 제가 점수 add 추가하겠습니다. 점수를 이렇게 입력하고 들어가면 얘가 이제 1번이 맞으니까 그 점수 add 함수 쪽으로 점프해서 점수 추가, 예, 이렇게 메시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입력해 주세요 나오는 거죠. 자, 이름은 뭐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국어 점수 몇 점이에요? 자, 국어 점수 100점입니다. 엔터. 그러면 영어 점수 몇 점이에요? 자, 영어 점수는 92점이다. 엔터.
자, 수학 점수 몇 점이에요? 자, 수학 점수는 자, 98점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얘가 전부 다 문자열 형태로 들어가 있는 숫자가 맞죠? 그러니까 얘는 전부 다 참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이 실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KOR을 그대로 int라고 하는 함수가 그대로 정수 형태로 변환해서 다시 던져서 저 eng 변수에 다시 집어넣으니까 여기 있는 아니, 여기 KOR이죠. KOR 애가 그대로 뭐예요? 정수로 바뀐 거죠. 자, 이번에는 eng 그대로 실행하게 되면 자, 문자열 형태가 정수로 바뀌었고요. 자, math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얘네들을 다 더했더니 total 변수에 290이 들어갔네요. 자, average 그대로 확인하신 다음에 그대로 점수를 쭉 출력을 이제 최종적으로 얘가 딱 끝나게 되면 점수 출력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그대로 이 함수가 끝나게 되면 다시 돌아오고 다시 입력을 받아서 여기서 이제 처리를 또 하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처리를 해가지고 뭔가 아, 이게 지금 디버깅 하다가 죽었네요. 예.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가끔씩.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돌아가는 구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점수를 출력할 것이다 말 것이다는 뭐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나는 점수 출력 안 하고 그냥 입력 받아갖고 바로 넣을 거예요. 그럼 출력할 필요 전혀 없죠. 그죠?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제 출력하고 여기서 파일로 저장을 할 겁니다. 자, 파일로 저장하는 거를 add 함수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따로 파일로 저장하는 거를 넣을 수 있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서 파일로 저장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파일로 저장할 때는 어떻게 해요? 자, 오픈으로 그대로 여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여기다가 자, 파일 저장해 볼게요. 자, 파일 저장할 때는 자, with문을 이용해서 자, 오픈. 자, file name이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자, 저희가 점수 지금 입력하는 애가 변수가 지금 현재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은 이름으로 점수 관리 프로그램 .txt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다가 그대로 저장을 할 거예요. 점수 관리 프로그램 .txt에 저장을 하는데 계속 증가시켜 계속 누적시켜 갖고 점수가 계속 들어갈 수 있게끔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은 어떻게 할 거예요? UTF-8로 여러분들이 주겠습니다. UTF-8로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UTF-8로 그대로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UTF-8로 넣어놓은 다음에 이쪽에다가 as f 그대로 아까처럼 해놓고 그 다음에 f.write를 주시면 되는데 예, 여기서 f.write를 이 자체 전체를 아까 우리가 똑같이 예, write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뭘로 바뀌면 돼요? f.write로 바꾸면 됩니다. 자, f.write. 근데 이제 여기 자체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안으로 들어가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파일로 저장을 하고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끝날 때 이제 요 with문이 끝나는 그 밑에다가 아, 이 파일 점수 관리 프로그램 요 안에다가 저장을 했습니다라는 거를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래서 프린트 한 다음에 자, 여기 자, 텍스트 파일에 저장했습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주면 말 그대로 이제 점수 관리 프로그램을 저 파일에 저장했다라고 예. 여기다가 파일로 점수를 저장했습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예. 자, 이렇게 해갖고 저장까지 했어요. 자, 그럼 제가 한번 볼게요. 그냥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1번 추가. 자, 이름은 홍길동. 자, 국어 점수 1, 2, 3. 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저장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시면 여기 있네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됐네요. 근데 아, 저희가 실수한 것 중에 하나가 있네요. 뭐냐면 엔터키가 두 개가 들어가면 주면 좋겠죠? 요거 다 지우고 여기에 그대로 엔터키를 두 개를 더 넣어줘야 되겠네. 그 다음에가 또 들어가야 되니까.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1번 이름 홍길동. 자, 1, 2, 3. 그러면 여기에 이제 지금은 while문으로 돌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이제 파일로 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엔터키 쳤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여기 1, 2, 3 저장 잘 되죠. 자, 한 명만 더 입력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점수 추가 1. 자, 이번에는 홍길순. 자, 이번에는 2, 3, 4. 그러면 여기에 이제 다시 텍스트 파일에 보면 2, 3, 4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엔터가 저기 두 개가 들어갔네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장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종료하면 Q 해가지고 종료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코드 예, 확인해 보시면 여기에 점수 로그인은 나중에 할 거고요. 점수 add 부분 입력받아서 출력하고 파일로 저장하고 자, 점수 view는 이제 얘를 읽는 거죠.
그 다음에 메뉴 함수 그대로 그냥 문자열 다 누적시켜서 메뉴 출력하고 입력받아서 return해서 이쪽으로 던져주면 x가 받아서 다중 if문으로 어떤 값이에요 체크한 다음에 이 while문을 다시 돌지 아니면 이 while문을 빠져나갈지가 결정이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